안녕하세요. 김제 노인종합복지관 운동처방사 정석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 밴드를 이용해서 근력운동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자, 가볍게 스트레칭부터 하실 텐데요. 이렇게 밴드를 두 번 크게 나누어 접어주세요. 자, 양 끝을 잡고 차렷 한 상태에서 기지개 펴듯이 위로 크게 넘겨볼게요. 자, 5번만 해보겠습니다. 천천히 움직임을 느껴주시면서 자, 바로. 자, 이 상태에서 천천히 옆구리 늘려주기, 좌우로 너무 무리해서 숙이지는 마시고요. 숙여지는 만큼만 숙여주세요. 자, 이번에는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몸통을 뒤로 돌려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수평을 이루면서 5번만 해볼게요. 자, 바로. 자, 몸이 조금 풀린 것 같아요. 바로 이어서 근력 운동 해볼게요. 첫 번째 운동은 팔 운동인데요. 자, 이렇게 양끝을 나누어 잡고 가운데를 밟아준 상태에서 천천히 팔을 위쪽으로 접어주는 이두 운동입니다. 호흡은 편안하게 해주시고요. 힘줄 때 숨을 내쉬어 주시는 게 좋아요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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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자, 이런 식으로요. 자, 이번에는 어깨 운동 한번 이어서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주먹을 귀 옆으로 가져다 주신 다음에 천천히 위로 밀어줍니다. 후, 들어 마시고, 후, 들어 마시고, 후, 후, 후. 자, 이렇게 가급적이면 천천히 동작할수록 효과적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두 번째 어깨 운동은 이렇게 밴드를 교차로 잡으신 상태에서 좌우로 나란히 팔을 펼쳐주는 동작이에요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후. 자, 이어서 등 운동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허리를 숙여주시고 허리를 밑으로 눌러주신 다음에 팔을 배꼽 쪽으로 이렇게 당겨주는 bent over row라고 하는 동작이에요. 후.
후, 후, 후. 자, 옆모습 한번 볼게요. 엉덩이를 쭉 빼고 허리를 이렇게 집어넣어준 상태에서 배꼽 쪽으로 팔을 올려줍니다. 자, 등 운동까지 해봤고요. 자, 가슴 운동 해보겠습니다. 자, 밴드를 이렇게 등까지 쭉 끌어올려서 가깝게 밴드를 잡으신 다음에 앞쪽으로 쭉 밀어주는 동작이에요. 쭉 천천히 가슴 앞쪽으로 모아주면서 밀어줍니다. 호흡은 편안하게. 자, 이 상태에서 플라이라고 하는 동작인데 좌우로 크게 가슴을 펼쳤다가 모아주세요. 밴드의 탄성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동작해줍니다. 자, 이렇게 가슴 운동까지 해봤고요. 다음 동작은 side bend라고 하는 옆구리 운동이에요. 자, 이렇게 두 개를 나란히 겹쳐 잡은 다음에 바깥쪽 발로 잡고 나머지 한 손은 머리 뒤에 그대로 밴드를 당기면서 옆구리를 늘려주는 동작입니다. 천천히. 자, 반대쪽도 해볼게요. 마찬가지로 바깥쪽 발을 이렇게 밟고 나머지 한 손은 머리 뒤에 그대로 옆구리를 늘렸다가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는 side bend라고 하는 동작이에요. 자, 이번 시간에는 옆구리 운동까지 해봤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매트에 누워서 할 수 있는 근력 운동을 소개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뵐게요. 감사합니다.